아오! 보름달만 뜨면 귀신으로 변하는 구두녀. 그녀가 어느 방으론가 가는데 그 방엔 아무것도 모른 채 쿵쿵따리 쿵쿵따리 하고 있는 문방구 주인장, 김만능, 데렐라 그리고 자비. 이들을 문구멍으로 훔쳐보는 구두녀. 과연 구두녀는 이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 가가.
과연 하파가 맨 처음에 그 손톱 긴 걸로 지금 시작을 했는데 갑자기 장르가 <laughs> 이상해지고 있어요. 아, 근데 하파는 이 나이에 진짜 어떻게 그렇게 아이디어가 나와요?
네?
나 대단한 것 같아.
제 나이가 어때서? 내 나이가 어때서?
많아요? 아, 머리띠 나오면 문방구 주인장이고, 아, 오리지널 문방구 주인장 여러분 이렇게 <laughs> 생겼어요.
이게 부분으로 탈모가 된 거예요, 좀.
아, 안마하고 있나요, 누구? <laughs> 안마하는 장면인데요.
자, 쿵쿵따 하고 있어요.
네.
자.
뭐지 이게? 대박. 이거 손 아니에요?
네.
<gasps> 우와, 어디서 손이 튀어나온 거예요, 지금?
이 문이에요, 문.
그놈의 문 아직도 나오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문이야?
이게 무슨 테이블 위에 무슨 상자가 있었는데 그 상자 뚜껑이 열리면서 그 안에서 손이 나온 거예요, 지금.
아, 피에로가 튀어나오는 뭐 그런 것처럼.
자, 이렇게 문이 열린 거예요. 화살표 표시하니까 확, 확 느껴지죠? 전 마누라가 지금 주인장이 목덜미를
네. 흥분했어. <laughs> 짜잔!
다음.
어머! 그다음 나잖아! <laughs> 아니, 목덜미를 어쨌다고! 긁어주는 건가? 등을? 이렇게? 이렇게? 이게 뭘 표현한 건가요?
저 초승달 그린 거예요.
아, 보름달이 초승달 된 거예요, 지금?
보름달이 나올 줄 몰랐죠.
오!
근데 달 깎인 거야, 이거.
<laughs> 대충 그렸어요.
<laughs> 그릴게요.
자, 과연. <laughs> 그봐, 혼자 웃게 되죠?
이게 손톱이에요. 이거 위에서 본 뭐야?
너도. 그러네, 그러네요.
이거, 위에서 본 뭐야?
스토리가 어떻게 전개가 될지 아주 긴박한 상황이었어요, 아까.
네네네네네.
오!
이거 윗모습이에요? 손톱에 약간은 머리를 확 잡은 거야.
머리야?
주인장 머리.
잡을 머리가 없잖아.
주인장 머리. <laughs> 주인장 머리를 확 잡은 거예요.
잡았어요, 드디어? 그럼 코예요?
잡아가지고, 코예요? 여기 눈?
이거 위에서 본 거예요?
위에서 본 거예요. 이렇게 잡은 거예요.
네.
이놈의 영감탱이 하면서 이렇게 잡은 거예요.
목덜미가 아니라 머리통을 잡았네요.
언급을 해가지고, 얘가 이제, 이게 팔 위에서, 아, 나 살려! 손가락 5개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게 다음 장 마지막 장이에요.
디테일? 진짜요? 아니, to be continue 나와요. <laughs> 와, 나 살려!
<laughs> 이것도 to be continue야?
하면서 이게 지금 잡혀가는 거예요.
아, 네.
오, 잘 그렸다.
와, 진짜로? 이거, 으아!
잘 그리는데, 하루만도?
나도 여기 들어갈래. 으아! 으아! 이러면서 이게 잡혀 들어가는 거예요.
아, 그래요.
문방구 주인장 뭐 입었어요, 근데?
엄마 주인장?
메리아스인가?
아니에요.
메리아스. <laughs>
에리아스 내 거야.
그래서 이제 옆에는 우리 그 자비랑 <laughs>
울고 있어? 이 상황을?
화들짝 놀란 거야. 점프! <laughs> 놀래가지고 공중에서 뛰었어요.
아, 귀엽다.
꽤 좀 그리는데?
화들짝? 진짜? 이 와중에 나당.
따당.
<laughs> 한편에서 흐뭇하게 지켜보는 우리
그렇죠. 뭔가 하나 있어야 돼. 또 후후후야?
나당.
아니, 왜 내 캐릭터를 이렇게
후후후 하면서 팔짱을 끼고 있어요. 쿵쿵 다 끝났어요. 팔짱 끼고 있는 거예요. 하트 대충. 이렇게 탁. 그 다음에 누구 있어요? 데렐라. 두둥.
배를 놔두고 있어? 공모한 거야?
훅 하면서 이제 웃고 있는 거예요. 아까 그 구두녀랑 이 둘이 같은 일당일지.
그러니까요. 자, 다음 스토리 하루 <laughs> 좀 고민되겠는데요?
네. 자, 그 다음 이어주세요.
저는 X예요. <laughs> 네.
<laughs> 누가 봐도 X대요. 우리 만능씨랑 데렐라가 나쁜 사람일지 아니면은 뭘지.
자, 아무튼 머리통을 잡았어요, 지금 아까.
머리.
목덜미가 아니라. 자, 어떤 스토리가 나올지.
자.
몸이 X자가 된 거예요?
대자로 뻗었나요?
<laughs>
이렇게
목이 없어! 목이 되게 긴데 없어졌어.
태권도복 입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니, 하루한테 가면은 문방구 주인장이 되게 귀여워져. <laughs>
본인이 자고 있는데?
이거 아니에요? 다리가 접힌 거 아니에요? 이렇게. <laughs> 다리 이렇게.
데칼코마니네, 데칼코마니. <laughs>
이게 뭐지? 이게 그
어떤 게 다리고 어떤 게 손인지. 어지러워.
어머, 이게 뭐지?
묶였어.
묶였어!
장소를 옮겼나봐요, 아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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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머리통을 잡고 데리고서 어디로 갔나봐.
와, 그러면은 이거 진짜 되게 스토리 길어지는데? 왜 구두녀가 됐는지부터 시작해가지고 왜 이혼하게 됐는지 그 이야기도 나와야 되는데? 너무 이야기 길어지는데요? <laughs> 네.
자, 지금 이거는 상자 아니에요, 상자.
아까 그 상자 아닌가요?
그래서 그 상자에 이제 엘리베이터가 있고, 그 밑으로 내려가면 이제 또 다른 세계가 있는 거죠.
오.
아니, 판도라의 상자인가요, 그게?
지하 같은?
지하세계와 연결된 상자예요?
아니, 지하. <laughs>
나 넘어간 거야?
한번 심취했어, 지금.
지하 세계는 아니고 지하. 자, 그래서 지금
우리 만능씨 어떻게 하다가 <laughs> 이렇게 나쁜 악당으로 됐는지.
내 캐릭터가
다재다능하네요. 역시 김만능.
그래. 그래서 김만능이구나. <laughs> 그래서 팔짱 끼고.
씨 웃으면서 이 모든 거를 계획한 거야.
구두녀 얼굴이 약간 그때 악당 있잖아요. 근육 악당.
응.
걔랑 좀 닮지 않았어요?
아들이
그럼 아들이 아빠를 그럼 쫓은 거야? <laughs>
아니, 이야기가 그렇게 된다고?
안 돼, 안 돼, 안 돼. 거기까지 가지 마. 거기까지 가지 마.
우리 너무 큰 막장이야. 아니, 봐봐. 근데 그때 악당이랑 비슷하잖아, 얼굴이야. 어머, 닭발이야? <laughs> 자, 이야기 어떻게 되는지. 진짜 하파 말대로 침이 꼴깍꼴깍 당겨지네요.
그래요.
데렐라. 그 와중에 왕관은 꼭 쓰고 있어요. 옷은 호메오 입으면서 왕관을 쓰고 있고.
이게 안 되죠.
네, 다리 아프대요. 안테나인가? 와이파이가 빵빵 터진다는 소리죠.
안테나.
뭔가 하고 있는 거.
아, 오라가고 있나?
컴퓨터 하고 있나? 아, 뭔가 이거 세뇌시키나 본데? 프로그래밍 해가지고.
자, 이걸 잘 보세요, 지금.
어? 그 기러기 그 비행선 아니야?
못된 놈 시키죠.
아니, 그 이야기가 이렇게 연결되는 거야?
진짜로? 그거 다 끝난 거 아니었어? 꿈이었는데, 그거? 김만능 씨 꿈이었는데? 뭐지, 이게?
자, 이 사람이, 아, 진짜 이상하게 그려지긴 했는데,
아까 그 근육질 나쁜 놈을 시키죠.
그 악당이에요.
<laughs> 네.
지금 영상통화하고 있는 상태예요.
우와.
아직도 쫓아다니는 애들 많네요. 수행하는 애들.
오.
자,
아, 이야기가 이렇게 된다고?
아이고, 아니 너무 짬뽕 됐어.
우리 이거 100탄 나와야 돼, 그러면은. 이거 해결하려면은.
빨리 얘기해줘요, 이거.
해줘요.
지금 그 상자 안으로 들어와서
네.
네.
지금 이 구두녀가 <laughs> 문방구 주인장을 납치를 한 상태고요. 김만능 씨가 앉아있고 여기는 데레라가
네네, 그 상황은 알겠는데 왜 이런지를 얘기해줘요.
그래. 이야기를 해주라고, 이야기를. 응.
이렇게 넷이 한 팀인 거예요.
네. 한 팀이에요?
나쁜 놈 한 팀이요?
네.
나쁜 놈 한 팀은 뭐야? <laughs> 나쁜 한 팀.
나쁜 한 팀에서
네. 얘한테 뭐 얻을 게 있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 무슨 존재인데 그래요?
그 다음 사람이.
저 저번에 왜 쫓아다녔어? <laughs> 거기서부터 나와야지.
그때는 저기 자비가 묶여서, 자비가 그럼 제일 중요한 인물이네요, 그럼.
탑에 왜 묵혔어?
와.
아, 지금 자비 어디냐고 신문하는 거예요, 그럼?
아까 쿵쿵 따고 있었는데? 쿵쿵 따다 도망갔나봐. 아니, 아까 놀랐는데? 애 잡혀갔을 때? 그건 아니야, 그러면은. 그건 아니야.
그거 아니네, 다른 스토리인가 보네요.
<laughs> 자, 그럼 그 다음 사람이, 아, 지금 이거 to be continue잖아.
아니, 왜 묶었는지 궁금해.
그래, 그거 좀 말 좀 해주고 우리 끝내요.
도대체 뭐를 갖고 있는 거예요, 문방구 주인장이?
아주 중요한 정보를 갖고 있어.
아주 중요한 정보요?
중요한.
이들만이 세계에서 지금 뭔가 중요한 정보를 갖고 있는 거예요?
네.
아, 그거 아니에요? 이 손톱이 없어질 만한 그런 레시피를 갖고 있는 거 아니에요?
레시피?
레시피 너무
아, 레시피 하면 많이
유식해 보이죠?
그럼 민트 왕자도 나와야 돼, 그럼.
이게 남친도 지금 이 김만능이랑 같이 있으니까 저번 오해라고 했어요.
아, 어?
맨날 같이 있어.
아, 이 둘도 복잡한 사이고.
아니, 그러면은 바람 피는 거예요?
야, 너무 복잡해집니다, 지금. 자, 그러면 아무튼 2탄에서 봅시다.
아, 네, 그럼 여러분 2탄 원하시면 또 댓글 많이 써주세요. 자, 그러면은 오늘 스토리는 여기까지 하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